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장가입니다. 오늘 보시면 시장은 쭉 빠졌습니다. 뭐 중국 시장 이슈, 그리고 국내 농협에서 이제 대출을 막는다. 그리고 뭐 코로나 4단계 자영업자들이 지금 굉장히 힘들죠. 코로나 4단계 연장하면서 9시까지로 시간 제한까지 한다. 아, 이건 너무 심한 것 같은데, 아무튼 자영업자분들 힘내시고요. 지금 오늘은 뭐 이렇게 조용히 그냥 하락했습니다. 지수는 조용히 하락하고, 호가창을 보면 마치 빈집털이처럼 쭉쭉 빠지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매수를 공격적으로 하는 개인들도 많이 없고, 그렇게 많이 파는 외국인도 그렇게 많이 팔진 않았고, 기관도 팔다가 매도를 좀 줄였네요. 네, 오늘은 그냥 지수가 흐른 느낌입니다. 오늘은 멘탈이 흔들리는 날일 수가 있는데요. 뉴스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가 3분기도 인텔 제치고 반도체 1위가 유력하다고 합니다. 삼성전자가 지난 2분기 미국 인텔을 제치고 매출 1위 반도체 기업에 올라섰다. 그리고 3분기도 매출 1위의 반도체 기업에 또 유지할 것 같다. 이런 뉴스 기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개인 지분이 8개월 만에 2배가 됐다고 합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의 주식 매도 공세로 뭐 삼성전자는 계속 팔고 있었잖아요. 네. 개인들이 삼성전자를 굉장히 많이 샀을 때 마치 두려움에 휩싸이게 만드는 느낌입니다. 네, 오늘도 개인들이 뭐 기관이 조금 사고 개인들이 지켜냈네요. 네. 작년에 뭐 한 5만원쯤에 사신 분들은 9만원대 못 판 걸 굉장히 후회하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뭐 배당 받으면서 배당 수익금을 받으면서 잘 버텼잖아요. 네, 이미 매도 타이밍은 놓쳤습니다. 네. 적어도 다시 반등해서 78,000원, 7만, 요때까지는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은 하락을 조금씩 하고 있지만 뉴스를 보여드렸잖아요, 제가.
삼성전자가 지금 나쁜가요? 네, 전혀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이렇습니다. 네, 뉴스 기사가 나오고 매출이 1위라고 할 때 주가는 올라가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전에 SK 하이닉스도 그랬고요. 오히려 삼성전자에 뭐 악재가 터져서 주가가 좀 떨어졌을 때 매수 세력이 오면서 주가가 다시 올라가고, 시장은 이성적으로 생각했을 때 판단했을 때 그대로 움직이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오늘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하락을 많이 했습니다. 오늘 RFHIC도 뭐 이렇게 흐르다 말았는데 수급을 볼까요? 네, 오늘 뭐 외국인이 이틀 연속으로 사고 있는데 호가창을 보면 좀 많이 비어있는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어떤 종목이든지 다 비슷한 느낌이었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쭉 한번 보겠습니다. 8월달 제가 보는 종목들인데요. 삼성전기 지금 16만원이 돼버렸습니다. 삼성전기. 저는 18만원 밑에부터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16만원이 돼버렸습니다. 네. DDR5 수혜주 중에 하나입니다. 삼성전기도. 오늘 개인들만 샀네요. 네, LG 이노텍 20만원 밑으로 떨어지고, 뭐 지금 현금 있는 분들은 굉장히 이제 살 수 있는 종목들이 많아졌습니다. 네. 심텍은 그나마 지키고 있네요. 오늘 뭐 종목 이야기보다는 저는 멘탈이 흔들릴 때마다 오늘 바닥에서 걸어둔 종목들이 계속 사지는 걸 보면서 아, 투매가 계속 나오고 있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이럴 때 신용을 써서 매수를 잘못했다 크게 손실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환율이 계속 오르고 시장은 불안합니다. 저는 이번 달까지 일단 제가 원하는 가격이 오면 저는 삽니다. 네, 사고 앞으로 시장을 어떻게 될지 이번 달까지는 지켜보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미 팔지 못한 종목들을 아쉬워하면서 그때 팔았을 걸, 그건 이미 때가 늦은 것 같습니다. 그때는 이미 때가 늦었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후회와 두려움만 커지면서 내가 지금 너무 지금 누구 탓을 할 게 아닙니다. 네, 슈퍼개미 말을 듣고 샀다고 해서 그 사람 탓을 하지 마시고, 시장이 이렇게 떨어질 때는 모든 사람들이 다 두려움과 공포심이 생길 수밖에 없는 시장입니다. 이럴 때는 이제 내가 산 종목이 정말 괜찮은 회사인지 꾸준히 공부하면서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사업이 괜찮은지 계속 찾아보는 습관을 들이고, 괜찮다면 내가 원하는 가격이면 매수를 해서 기다리는 거가 내가 단타를 하고 모멘텀 투자 단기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면, 엉덩이 무겁게 투자하는 분들이라면 내가 공부한 회사를 꾸준히 공부하고 사업 보고서도 다시 한번 보면서 투자를, 내 사업 아이디어가, 투자 아이디어가 훼손되지 않았다면, 그냥 지수가 이렇게 빠진 거라면 손절하지 말고 기다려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다 빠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매수가 크게 들어오지도 않고 있습니다. 오늘도 펄어비스는 다시 올라가고 했는데요. 그런 종목들은 좀 급등락이 심하기 때문에 조심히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항상 안전하게 투자를 하시길 바라고요. 엔씨소프트는 다시 자리가 온다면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저는 이번 달에도 그냥 제가 원래 하던 대로 할 생각입니다. 네, 저도 지금 많이 힘들지만 여러분들이 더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같이 힘내 봅시다. 네, 여러분들 내가 산 종목이 문제가 있는지만 확인하면서 주식 투자를 하시길 바랍니다. 문제가 없다면 일단 들고 있는 게 중요하다는 거.
일단 들고 있는 게 중요하다는 거. 일단 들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네, 수익을 줄 땐 조금이라도 챙기자. 그래야 이런 시장에서 그나마 조금 다행히 다시 살 수 있는 기회가 오잖아요. 네, 여러분들 항상 주식은 올라가고 항상 주식은 떨어지지 않습니다. 뭐 지금 환율이 조금 안 좋긴 하지만 오늘 1181원까지 올라갔거든요. 네, 지금 환율이 조금 떨어지는지를 지켜보면서 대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주말에도 또 푹 쉬시고 장가 오늘 또 좋은 리포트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뭐 멘탈을 한번 챙기자 이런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어떤 전문가도 다 100% 맞추지 못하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우리가 멘탈을 챙기면서 자신의 종목을 공부했다면 저점에 현금이 있다면 좀씩 들어가면서 분할 매수 하십시오. 항상 분할 매수, 분할 매도 꼭 지키시길 바랍니다. 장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멤버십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후원해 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장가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